약속하길 잘했다!
안녕하세요.
DB손해보험 약속하길 잘했다 캠페인의 건강약속 지킴이 흥둥이입니다. 건강한 체력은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요.
맞아요. 오늘도 운동 약속 2분 챌린지 함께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건강 약속 운동은요?
고민 많은 허벅지 안쪽살 불태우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화이팅!
첫 번째 동작은 허벅지 안쪽을 집중적으로 불태울 건데요. 양 다리를 골반 넓이 2배로 열어주고요. 무릎과 발가락 위치가 꼭 같은지 체크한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열어낼 거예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한 번 더 세워서 양팔 옆으로 길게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준비, 시작! 팔을 멀리 밀어내주세요. 후, 후,
쭉쭉
뻗어.
낼게
좋아요.
쭉쭉 후.
이 허벅지는 버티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운동이 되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팔을 멀리 뻗어주면 옆구리 라인까지 더 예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지금 벌써 불타오르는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이제 딱 반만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가볼게요.
화이팅!
좋아요.
손을 멀리 멀리 뻗어주세요. 쭉쭉.
키 커지지 않고 계속 내려올게요. 좋아요.
오늘은 좀 키 커지고 싶네요.
그쵸? <laughs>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내려오면 됩니다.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5, 4, 3, 2, 1.
와! 이번 동작도 다리는 전 동작과 같고요. 대신에 팔을 교차, 교차해서 점프를 떠줄 거예요. 좋아요. 교차, 교차, 점프. 좋아요.
이번 동작도 마찬가지로 무릎 안쪽으로 말리지 않도록 체크해 주시고요. 골반 앞쪽으로 기울지 않게 복부 힘줘서 상체 잘 세우고 진행할게요. 후,
점프, 점프. 좋아요.
층간소음 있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와 주세요. 점프. 썰고 썰고 점프. 좋아요. 후, 후, 점프.
점프. 조금 더 리듬감 있게 가볼게요. 후, 후, 점프. 신나게 점프. 후.
할 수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허벅지 안쪽이 불타는 느낌이 엄청 많이 들어요.
끝까지 10초. 후, 후.
좋아요.
힘내서 마지막!
후, 점프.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동작들로 허벅지 안쪽을 불태워봤는데요. 우리 다음 챌린지에서도 꼭 만나기에요. 오냐! 오늘도 운동 약속하길 잘했다!
예! 화이팅!